할렐루야. 3월 16일 수요일 새벽 기도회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레위기 10장입니다. 레위기 10장 12절에서 20절까지 말씀. 레위기 10장 12절에서 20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모세가 아론과 그 남은 아들 엘르아살에게와 이다말에게 이르되 여호와께 드린 화제물 중 소제에 남은 것은 지극히 거룩하니 너희는 그것을 취하여 누르고 넣지 말고 제단 곁에서 먹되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 네 소득과 네 아들들의 소득인즉 너희는 그것을 거룩한 곳에서 먹으라. 내가 명령을 받았느니라. 흔든 가슴과 들어올린 뒷다리는 너와 네 자녀가 너와 함께 정결한 곳에서 먹을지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의 화목제물 중에서 네 소득과 네 아들들의 소득으로 주신 것임이니라. 그 들어올린 뒷다리와 흔든 가슴을 화제물의 기름과 함께 가져다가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을지니 이는 여호와의 명령대로 너와 네 자손의 영원한 소득이니라. 모세가 속죄제 드린 염소를 찾은즉 이미 불살랐는지라. 그가 아론의 남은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 노하여 이르되 이 속죄제물은 지극히 거룩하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거룩한 곳에서 먹지 아니하였느냐. 이는 너희로 회중의 죄를 담당하여 그들을 위하여 여호와 앞에 속죄하게 하려고 너희에게 주신 것이니라. 그 피는 성소에 들여오지 아니하는 거였으니 그 제물은 너희가 내가 명령한 대로 거룩한 곳에서 먹어야 했을 것이니라. 아론이 모세에게 이르되 오늘 그들이 그 속죄제와 번제를 여호와께 드렸어도 이런 일이 내게 임하였거늘 오늘 내가 그 속죄제물을 먹었더라면 여호와께서 어찌 좋게 여겼었으리요. 함께 읽습니다. 모세가 그 말을 듣고 좋게 여겼더라. 아멘.
네, 오늘은 어제 본문과 이어서 어제의 비극 이후 계속된 첫 번째 제사 장면입니다. 광야 이스라엘 백성도 초대교회도 지금도 사실 갈등 없는 공동체는 없어요. 성막을 만들고 처음 제사를 드렸었던 그때도, 그리고 초대교회가 제일 처음에 설립되었을 때에도, 그리고 지금도 모든 공동체에는 갈등이 있습니다. 하지만 갈등을 잘 해결하는가 아니면 갈등을 해결하지 못하는가, 이렇게 두 곳으로 분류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어떤 갈등이 있었고 어떻게 그 문제를 해결하는지에 대해서 그렇게 함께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12절입니다. 모세가 아론과 그 남은 아들 엘르아살에게와 이다말에게 이르되, 모세가 또 다시 아론과 엘르아살 이다말에게 말씀을 전합니다. 여호와께 드릴 화제물 중 소제에 남은 것은 지극히 거룩하니 너희는 그것을 취하여 누룩을 넣지 말고 제단 곁에서 먹되, 제사장인 어떤 음식을 취할 수 있는지에 대한 말씀이 이어지죠. 화제물 중에 소제 가운데에서는 누룩을 넣지 않은 것만 먹을 수 있습니다. 또한 제단 곁에서만 먹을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제사를 설명할 때 한번 나왔던 부분이기도 한데요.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 소제에는 누룩과 꿀을 넣으면 안 되고 또 무엇을 넣으라고 했었죠? 소금을 넣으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었습니다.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 네 소득과 네 아들들의 소득인즉 너희는 그것을 거룩한 곳에서 먹으라. 이것은요, 여러분, 제사장들의 소득입니다. 그 화제물 가운데 대제사장 몫이 배정이 되어 있었는데요. 또한 거룩한 곳에서 먹어라 라고 하고 있죠. 거룩한 곳은 회막 안을 말합니다. 회막 안에서 그들은 이 소제물과 그 화목제물을 먹을 수 있었습니다. 내가 명령을 받았느니라. 이 말씀은 모세가 명령을 받아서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전한 말씀이었다, 이런 얘기죠. 14절입니다. 흔든 가슴과 들어올린 뒷다리는 너와 네 자녀가 너와 함께 정결한 곳에서 먹을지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의 화목제물 중에서 네 소득과 네 아들들의 소득으로 주신 것임이니라. 화목제 가운데 그 요제로 드린 가슴과 거제로 드린 뒷다리, 정확하게는 들어올린 뒷다리죠. 그죠? 흔든 가슴과 들어올린 뒷다리는 제사장이 정결한 곳에서 먹습니다. 정결한 곳은 회막이 아니죠. 회막 안을 말할 때는 거룩한 곳이라고 하고 회막 밖에 있는 정결한 곳, 그곳에서 먹게 됩니다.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화목제물 중에 가슴과 뒷다리는 제사장이 가족들과 함께 먹는 음식이에요. 제사장 온 가족들이 그 제물을 먹을 수 있습니다. 15절입니다. 그 들어올린 뒷다리와 흔든 가슴은 화제물의 기름과 함께 가져다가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을지니 이는 여호와의 명령대로 너와 네 자손의 영원한 소득이니라. 모세는 한 번 더 강조하면서 제사장들이 먹을 수 있는 음식을 구별시켜 줍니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제사장을 배고프지 않도록 채워주심을 강조하면서 너희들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그러니까 너희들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간접적으로 선포하고 있는 거죠. 모세가 속죄제 드린 염소를 찾은 즉 이미 불살랐는지라. 화목제를 끝내고 속죄제를 마무리할 차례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속죄제 드린 염소를 찾습니다. 그런데 이미 화재로 드려져 있었어요. 왠지 그 갈등이 생길 것만 같습니다. 그가 아론의 남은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 노하여 이르되, 모세가 자신의 명령 없이 없어진 그 속죄제 염소를 보고 화가 납니다. 그래서 제물을 처리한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 화를 내면서 말을 하는 거죠. 17절입니다. 이 속죄 제물은 지극히 거룩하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거룩한 것을 먹지 아니하였느냐. 백성들이 바친 속죄 제물은 기름기만 제단에서 태우고 나머지는 제사장들이 먹을 수 있어요. 그런데 아론과 아들들이 다 태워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는 왜 말씀에 순종하지 않냐며 확 화를 냅니다. 이는 너희로 회중의 죄를 담당하여 그들을 위하여 여호와 앞에 속죄하게 하려고 너희에게 주신 것이니라. 모세는 이 제사에 대한 설명을 이어가는데요. 제사장들이 속죄 제물을 먹는 행위는 단순히 수고한 제사장들을 위한 수고비나 사례 그런 것들이 아닙니다. 제사장이 속죄 제물을 먹음으로 여호와 앞에 속죄하게 돼요. 그러니까 이게 어떤 말이냐면 제사장들이 속죄제 고기를 먹는 것이 회중의 죄를 담당하는 효과로 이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호와 앞에 속죄하게 하려고 너희에게 주신 것이라. 그러니까 먹는 이 행위 자체도, 제사장들이 먹는 행위 자체도 속죄의 일부라는 거죠. 이것은 고기를 먹는 행위에 어떤 능력이 있는 것이 당연히 아니고요. 제사장이 고기를 먹음으로 이 속죄제 절차가 정확하게 마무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율법을 잘 지킴으로써 속죄제의 절차를 잘 마무리해야 됐어요. 그런데 아론과 아들들은 속죄제 고기를 먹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속죄제 절차가 정확하게 마무리가 되지 않았던 거죠. 거기에 대해서 지적을 하는 겁니다. 왜 정확하게 말씀대로 마무리하지 않았냐, 이렇게 그들의 잘못을 지적하는 거죠.
그 피는 성소에 들여오지 아니하는 것이었으니 그 제물을 너희가 내가 명령한 대로 거룩한 곳에서 먹어야 했을 것이니라. 그 피는 성소안까지 가지고 와서는 안 됩니다. 회막 안 거룩한 곳에서 먹음으로 해결해야 돼요. 하지만 그렇게 하지 않은 점에서 화를 내며 그들의 잘못을 지적하고 있는 거죠. 19절 아론이 모세에게 이르되, 아론이 나서서 왜 그렇게 했는지 말을 합니다. 오늘 그들이 그 속죄제와 번제를 여호와께 드렸어도 이런 일이 내게 임하였거늘 오늘 내가 속죄제물을 먹었더라면 여호와께서 어찌 좋게 여기셨으리요. 아론이 왜 속죄제 고기를 먹지 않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는 거죠. 아론은 그가 몰라서 안 먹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속죄제 고기를 먹어야 됨을 알았어요. 그런데 왜 안 먹었습니까? 두 아들은 속죄제와 번제를 하나님께 드렸음에도 다른 풀을 들여서 죽임을 당했어요. 그런데 무슨 염치로 속죄 제물을 먹냐는 말이죠. 제물로 바친 고기를 먹는다고 해도 하나님께서 이 죄인이 자신들이 제물로 바친 고기를 어떻게 먹고 그것이 어떻게 하나님께 기쁨이 되겠냐, 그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아론은 쉽게 말해서 내가 무슨 자격으로 속죄제 제물을 먹냐 하는 말이에요. 아들을 잃을 슬픔과 더불어 아들의 죄를 짊어지는 아론의 속 깊은 행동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아론이 먹지 않은 행동은요, 아들을 잃을 슬픔과 더불어 그 아들의 죄를 짊어지는 그 아론의 속 깊은 행동이었어요. 아론은 그냥 단순히 율법을 문자 그대로 행하지 않았고요. 진중하게 지금 자신이 처한 상황을 돌아보고 행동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는 기계처럼 제사를 행하지 않았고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마음의 중심을 가지고 제사를 진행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그런 대목입니다. 마지막 절입니다. 모세가 그 말을 듣고 좋게 여겼더라. 아론의 그 말을 모세는 좋게 여깁니다. 물론 이 말을 하나님께서 좋게 여겨졌다고 볼 수 있어요. 여러분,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율법을 문자 그대로 지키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문자 그대로 지키는 것보다 그 마음에 무엇이 있냐, 그 제사를 드리는, 예배를 드리는 그 마음에 무엇이 있냐, 그것이 중요하다는 거죠. 율법을 문자 그대로 지키지 못했다고 질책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보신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오늘 본문이 끝이 납니다. 제사를 대하는 아론의 태도와 참 인상 깊습니다. 저도 스스로 돌아보게 했던 그런 말씀인데요. 과연 두렵고 떨린 마음으로 예배를 대하고 있는지 그렇게 자신을 돌아볼 수 있었어요. 피치 못할 사정으로 지난주에 집에서 예배를 드렸잖아요. 금요일은, 금요기도에는 전도사님 설교와 그 전도사님의 인도를 함께 보게 되었고 또 함께 예배를 참여했고, 또 주일에는 선교사님의 그 설교와 우리 장로님들의 그 예배 인도를 또 함께 참여하면서 참 우리 장로님, 전도사님, 선교사님의 그 순수함과 열정을 느낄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저를 돌아보는 시간이 많이 되었습니다. 때때로 일에 끌려다니며 순수함과 열정보다는 해야만 하는 일로 예배가 다가올 때가 많았어요. 이번 자가격리 시간이 잠시 교회와 거리두기를 하면서 나를 돌아보고 교회를 돌아보는 그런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거리두기를 못하는 상황이어서, 제가 거리두기를 할 수 없는 상황이어서 하나님께서 강제로 이렇게 저와 교회를 돌아보게 하기 위해 강제로 거리두기를 하게 하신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아론처럼 진중하게 말씀 앞에 서고 마음의 중심을 항상 하나님께 두는 제가 되겠다 이렇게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 이렇게 돼야 되겠죠. 아론처럼 진중하게 말씀 앞에 서고 마음의 중심을 항상 하나님께 두는 우리가 됩시다. 천천히 자신을 돌아보고 내면의 소리를 들어볼 수 있어야 돼요. 내면의 소리를 듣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우리의 마음을 그렇게 감찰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주님은 우리의 마음을 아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마음을 보시는 분이세요. 우리의 마음을 아시고 우리의 마음을 보시는 하나님 앞에 마음을 다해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오늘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들은 말씀을 묵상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의 마음을 돌아봅니다. 율법의 문자 그대로 지키는 것보다 마음의 중심을 하나님께 두기를 원하셨던 하나님, 아론처럼 그렇게 마음의 중심을 하나님께 두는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예배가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마음을 다해 드렸는지, 드리고 있는지 돌아보게 하시고, 그냥 해야만 하는 숙제로 드리는 것이 아니라, 의무감으로 드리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다해 주님께 예배드릴 수 있는 하모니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삶의 예배도 그렇게 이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수요일은 시흥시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직 공사가 한참인데 시흥 그 장현지구의 공사가 마무리 잘 될 수 있도록, 큰 사고 없이 마무리 잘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오늘 또 수요 예배 있습니다. 수요 예배 가운데 은혜 달라고, 그리고 품고 있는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시다가 하루를 시작합시다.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